만약에 클릭 한 번으로 스드메 견적서를 무려 특가로 받아볼 수가 있고 희망 예산에 맞춘 스드메를 만족할 때까지 찾아드리며 이 모든 걸 에이아이가 알아서 핸드폰으로 보내주기까지 한다면 예비신랑 신부님들 이거 안 할 수가 없지 않을까요? 먼저 모바일에서 신부야에 접속하게 되면 메인 페이지로 들어갈 수 있는데 살짝 스크롤을 내려 스드메 에이아이 견적 받기를 클릭해주면 고객님들의 컨택을 듬뿍 받은 인증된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 업체들이 줄을 지어 나타나게 됩니다. 스크롤을 내리면 견적서 신청하기가 나오는데 스드메 모두를 알고 싶으면 스드메 견적서, 드레스, 메이크업만 알고 싶으면 스드메 견적서, 드레스만 알고 싶으면 웨딩 단품 견적서를 클릭해주고 원하는 업체를 입력하면 이렇게 간편하게 목록으로 쭉 나타나는데 여기서 내가 원하는 업체를 살포시 골라줍니다. 마지막으로 희망하는 예산을 입력하고 신청인 정보를 입력해준 다음 모바일 견적서 신청하기를 눌러주면 짜잔! 잠시 후 이렇게 모바일 견적서 링크 문자를 통해 스드메 견적을 특가로 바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예산을 낮추기 위해 퀄리티가 떨어지는 조합이 아닌 정찰제 가격이라 더욱 믿음이 가고 각 업체별 샘플 사진들과 메뉴를 한 큐에 파악할 수 있어서 너무 간편합니다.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는 웨딩 꿀팁 계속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누르셔야겠죠?